중3 수학 연습 시간 9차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 문제부터 보도록 하죠. 다음 중 2차 함수인 것을 하고 물어봤어요. 자, 우리는 지금 이제 2차 함수를 배웠는데 2차 함수인 것을 찾아라 라고 얘기한다면 우리는 y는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자, 물론 a는 0이 아니어야겠죠? 네, 이런 형태로 식을 나타낼 수 있는 함수를 우리는 2차 함수라고 얘기해야 됩니다. 중요한 건 여기 2차 항에 반드시 존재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1번을 봤더니 2차 항이 없어요. 그러니까 얘는 답이 아니고요. 2번은 2차 항이 존재하죠. 3번도 없고요. 4번은 2차 항이 있는 것 같고요. 5번은 2차 항이 있는지 아닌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2번, 4번, 5번은 우리가 좀 더 계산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4번과 5번 같은 경우는 우리가 주의해야 돼요. 괄호가 있기 때문에 이 상태로는 우리가 2차 항이 있는지 없는지 정확하게 알 수가 없다. 그래서 우리는 전개해줬더니 x제곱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2x다. 자, 동류항을 계산해줬더니 마이너스 2x가 돼서 2차 항이 없죠. 그러니까 얘도 2차 함수가 아니고요. 5번은 전개하면 x 곱하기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 그러니까 x세제곱 마이너스 2x제곱 더하기 x예요. 2차 항은 있지만 2차 항보다 더 큰 3차 항이 있으니까 우리는 5번도 2차 함수가 아니다. 답은 2번만 해당이 되겠습니다. 자, 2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중 y가 x에 관한 2차 함수가 똑같은 걸 물어보고 있죠. 네, 그래서 우리도 위에 했던 것처럼 똑같이 전개를 계속 해주면요. 얘는 x세제곱 더하기 2x제곱 더하기 x가 될 거고요. 얘는 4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1 마이너스 2x니까 동류항 계산해주면 4x제곱 마이너스 6x 더하기 1. 자, 얘는 방정식이고요. 자, 얘는 전개해봤더니 x제곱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1이니까 x제곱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1, 그러니까 1이네요. 자, 2차식은 여러 개가 있는 것 같아요. 얘도 2차식이고 얘도 사실 2차식이고, 자, 얘도 2차식이에요. 빨간색으로 밑줄친 세 개가 모두 2차식이지만 첫 번째는 y라고 하는 값이 없죠. 네, 그냥 얘는 2차식인 거죠. 4번은 2차식인데 등 이퀄 0, 등호와 0이 있으니까 얘는 2차 방정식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답은 3번만 2차 함수다라고 얘기하겠습니다. 자, 3번 보도록 하죠. 다음 그림과 같은 사다리꼴 ABCD의 넓이를 Y라고 했을 때 다음을 구해봅시다. 자, 사다리꼴의 넓이를 구하라고 했어요. 사다리꼴의 넓이는 어떻게 구하는가? 우리 사다리꼴의 넓이는 윗변, 네, 윗변 더하기 아랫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2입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 y는 윗변 더하기 아랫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2가 되는 거겠죠. 자, 물론 이 식을 정리해준다면 우리는 2x제곱 더하기 6x다. 뭐 이런 식으로 나올 것 같네요. 자, x가 5일 때 함수값을 구하여라. 자, fx, x가 5일 때 함수값을 구하여라. 우리 1학년 때 배웠던 것이 기억나나요? 네. 함수값을 구하는 것은요, 위에 있는 식에 x 대신에 5를 대입하는 거였어요. 그래서 f5는요, 2 곱하기, 자, 지금 5를 대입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x 대신에 5를 집어넣어서 5의 제곱 더하기 6 곱하기 5 이런 식으로 계산하라는 얘기죠. 그러면 50 더하기 30 해서 답은 80이다. 이렇게 얘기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4번 보도록 하죠. 다음 중 y가 x에 관한 2차 함수인 것을 모두 골라라. 자, 이 문제는 우리가 계속해서 뭘 해야 되는, 식으로 나타내 봐야 되는 문제인 것 같아요. 자, 1번부터 한번 천천히 한번 나타내 보겠습니다. 한 권의 x1인 공책 y1의 가격이 10,000원이다. 자, x1인 공책 y1, x1인 공책 y1은 얼마이냐? 자, 이 가격을 구하는 방법은 x 곱하기 y죠. 얘가 10,000원이란 얘기니까 2차 함수가 아닌 것 같아요. 자, 둘레의 길이가 10이고 세로의 길이가 x다. 자, 세로의 길이가 x라면 가로의 길이는 어떻게 될까요? 네, 가로의 길이는 2분의 10-2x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이 직사각형의 넓이를 물어봤으니까 y는 자, x 곱하기 가로의 길이 2분의 10-2x. 그럼 얘는 5x-x제곱. 따라서 얘는 2차 함수가 된다. 자, 3번, 4번, 5번은 답이 아니겠지만 모두 고르라고 했으니까 있을 수 있겠네요. 자, 자동차가 시속 80km로 x시간 동안 달린다고 했어요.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이니까 y는 80 곱하기 x. 2차 함수 아니에요. 한 모서리의 길이가 x인 정육면체의 부피 y는 x 세제곱이죠. 2차 함수가 아니고요. 밑면의 반지름의 길이가 a예요. x예요. 반지름. 그리고 높이가 6인 원뿔이라고 했으니까 원뿔의 부피 y는 3분의 1 곱하기 파이 곱하기 x의 제곱 곱하기 높이 6 하니까 우리는 2파이 x제곱입니다. 그러니까 5번도 2차 함수가 되는 것이 맞습니다. 자, 그럼 이제 기초 문제를 마치고 기본 문제로 쭉 넘어가도록 하죠. 자, 기본 문제 2차 함수인 것을 모두 고르면 하고 물어봐서요. 다음 중 2차 함수를 모두 골라라. 자, 2차 함수를 한번 쭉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예요. 2차 함수. 딱 봐도 1번은 2차 함수가 아니고요. 2번은 2차 함수네요. 3번은요. x제곱이 있긴 하지만 분모에 있으니까 아니에요. 4번도 x제곱이 있으니까 2차 함수인 게 맞고요. 5번은 2차 함수가 아닙니다. 자, 간단하게 하고 이제 2번으로 넘어가도록 하죠.
2번 2차 함수 fx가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4x 더하기 3일 때 f2 마이너스 1, f2의 값을 구하여라. 자, 아까도 우리가 했었던 함수의 값을 구하는 문제예요. 함수의 값. 함수의 값을 한번 구해보도록 하죠. 함수의 값을 구하는 방법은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x 대신에 이 주어진 값을 대입하는 거니까 우리는 마이너스 1의 제곱 마이너스 마이너스 1의 제곱 더하기 4 곱하기 마이너스 1 더하기 3을 계산하면 되겠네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1 빼기 4 플러스 3이니까 우리는 마이너스 2고요. F2도 마찬가지 방법으로 계산해주면 마이너스 2의 제곱 더하기 4 곱하기 2 더하기 3이니까 마이너스 4 더하기 8 더하기 3 해서 우리는 7입니다. 그래서 구하고자 하는 f-1 더하기 f2의 값은 5다. 이렇게 얘기하면 되겠습니다. 자, 3번 보도록 하죠. 다음 중 y가 x에 관한 2차 함수가 아닌 것은 하고 그래서 이번엔 2차 함수가 아닌 걸 물어봤는데요. 자, 원의 넓이는요. 원의 넓이 y는 네, 파이 곱하기 x의 제곱. 삼각형의 넓이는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죠. 그러니까 y는 2x 곱하기 높이 나누기 2 하니까 x제곱. 자동차가 60km로 x시간 달리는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 그러니까 얘가 3번이 2차 함수가 아니에요. 답은 3번이겠죠? 자, 4번 반지름의 길이가 x 높이가 12라고 했으니까 우리는 y는 파이 곱하기 밑면의 넓이 곱하기 높이 12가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5번 가로의 길이가 x, 세로의 길이가 x 더하기 3의 직사각형의 넓이는요. 자, y는 가로 곱하기 세로 해서 우리는 2x제곱 더하기 3x. 그래서 2차 함수인 게 맞죠. 자, 이제 4번을 보죠. 반지름의 길이가 x 플러스 3이고요. 중심각의 크기가 120도인 부채꼴의 넓이를 구하라고 했어요. 자, 부채꼴의 넓이. 우리 1학년 때 배웠던 것이 기억나나요? 부채꼴의 넓이는요. 네, 원의 넓이에서 360도분의 중심각을 곱해서 구했었어요. 그래서 우리는 원의 넓이 파이 곱하기 반지름 x 플러스 3의 제곱 곱하기 360도분의 120도를 한 것이 바로 y가 되는 거죠. 그래서 y를 구해봤더니 y는 3분의 1 파이 곱하기 x 플러스 3의 제곱이더라. 자, 이렇게 나타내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발전 문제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이제 발전 문제를 풀 건데 발전 문제도 문제 유형은 거의 비슷합니다. 자, 다음 중 2차 함수인 것을 먼저 찾으라고 했는데 1번은 x와 y가 있지만 등식이 아니에요. 그죠? 그러니까 얘는 그냥 2차식인 거니까 아니고, 2번은 2차 방정식이겠죠? 얘도 아닙니다. 이제 3번, 4번, 5번인데 우리는 전개를 해봤더니 3번은 2x제곱 더하기 x 마이너스 2x제곱 동류항 계산하니까 x만 남네요. 그래서 3번도 아니고요. 4번은 전개했더니 2x제곱 더하기 4x 더하기 2여서 4번이 2차 함수네요. 5번도 전개를 해보니까 x제곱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 그러니까 x제곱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2. 자, 동류항 계산해서 x 더하기 2다. 그래서 2차 함수가 아니죠. 자, 2번 2차 함수 fx ax제곱 더하기 2x 마이너스 1에서 f1의 값이 2라고 했어요. 아까 우리가 계속 함수값을 구하는 문제를 몇 가지 해봤는데 그대로 적용해보면 f1이라고 하는 값은 위에 있는 식에 직접 대입하면 a 곱하기 1의 제곱 더하기 2 곱하기 1 빼기 1이에요. 자, 그런데 얘가 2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식을 정리해주면 a 더하기 2 빼기 1은 2니까 a는 얼마다? 1이다. 이렇게 얘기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실 fx라고 하는 값은 1 곱하기 x의 제곱 더하기 2x 마이너스 1, 즉 x제곱 더하기 2x 마이너스 1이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f-2의 값은 마이너스 2의 제곱 더하기 2 곱하기 마이너스 2 빼기 1, 즉 4 빼기 4 빼기 1. 그래서 답은 마이너스 1, 3번이 되는 겁니다. 자, 3번 보도록 하죠. 반지름의 길이가 xcm인 구가 꼭 맞게 들어가는 원기둥의 옆넓이를 y라고 얘기했어요. 반지름의 길이가 x인 구가 꼭 맞게 들어가야 된다. 자, 이걸 우리가 그림으로 간단하게 얘기해보면 이렇게 원기둥이 있는데 이 안에 구가 완벽하게 들어가는 거예요. 구가 완벽하게 들어갔다. 그러면 이 높이는 얼마가 될 거야? 반지름의 2배인 2x가 될 것이고 밑면의 지름 또한 2x가 된다는 얘기죠. 자, 그러면 겉넓이를 구할 건데 옆넓이는 원주의 길이와 높이를 곱하면 되는 거니까 우리는 2파이r 2x 곱하기 파이, 얘가 밑면의 둘레의 길이죠. 여기에 높이 2x를 다시 곱하니까 우리는 4x제곱 파이다. 자, 얘가 옆넓이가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y는 4x제곱 파이 또는 4파이 x제곱이라고 얘기해줘도 괜찮겠습니다. 밑면의 반지름의 길이가 3이라고 했어요. 3이니까 그럼 여기 x에다가 3을 대입하라는 얘기죠. 그래서 넓이는 4 곱하기 3의 제곱 곱하기 파이, 그러니까 36파이가 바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답이 됩니다.
자, 이제 마지막 문제네요. 4번을 볼게요. 자, 보기를 보고 물음에 답하여라. 자, 2차 함수인 걸 찾으라고 했어요. 여기서 2차 함수인 거. 먼저 기역은 2차 함수가 아니에요. 2번은 전개했더니 x제곱 마이너스 x 더하기 3이니까 2차 함수인 게 맞아요. 그러니까 니은 되고요. 디귿 2차 함수 아니네요. 얘도 봤더니 x제곱 더하기 2x 더하기 1 빼기 x제곱 하니까 2x 더하기 1. 그래서 얘가 2차 함수인 게 아니죠. 네, 그래서 2차 함수인 것은 니은만 됩니다. 자, 1에서 찾은 2차 함수를 y는 fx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fx는 x제곱 마이너스 x 더하기 3이란 얘기죠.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f1과 f-1의 값을 각각 구해라. 자, f1의 값은요, 1 제곱 마이너스 1 더하기 3이니까 3이고요. f-1의 값은 마이너스 1의 제곱 마이너스 마이너스 1 플러스 3 해서 우리는 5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9차시 문제를 모두 마치겠습니다.